바스커빌 가문의 개. 이 이야기는 셜록 홈즈에게 모티머 박사가 찾아와 바스커빌 가문의 대대로 내려오는 끔찍한 저주에 대해 의뢰하면서 시작됩니다. 아주 오래전 바스커빌 가문의 한 조상이 죄 없는 여인을 유괴하려다 사냥개들에게 물려 죽었고 그 후부터 가문의 남자들은 저주받은 마견에게 쫓겨 죽는다는 전설이었죠. 최근에 가문의 영주였던 찰스 경이 바스커빌 저택 근처의 황량한 데번셔 황야에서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사망했습니다. 시신 주변에는 거대한 개의 발자국이 발견되면서 저주가 현실이 되었다는 공포가 사람들을 덮쳤습니다. 유일한 상속자인 헨리 바스커빌 경이 캐나다에서 돌아오자 홈즈는 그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홈즈는 헨리 경을 지키기 위해 왓슨 박사를 바스커빌 저택의 황야로 파견하여 모든 상황을 감시하게 했습니다. 황야에서 왓슨은 헨리 경을 노리는 수상한 사람들의 흔적을 쫓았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합니다. 바로 셜록 홈즈가 변장한 채 황야에 숨어 모든 상황을 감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홈즈는 이 사건의 진정한 범인이 바스커빌 가문의 먼 친척이자 인근에 살고 있는 박물학자 스테플턴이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그는 자신이 유산을 독차지하기 위해 헨리 경을 살해하려 했던 것이었죠. 가문을 덮쳤던 저주받은 마견의 정체는 사실 스테플턴이 황야에 숨겨 기르던 대형개였습니다. 스테플턴은 이 개의 몸에 인광 물질을 발라 밤에 개가 푸른 불빛을 내뿜게 하여 사람들이 저주받은 마견이라고 믿게 만들었고 이를 통해 찰스 경을 공포심으로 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홈즈는 스테플턴의 함정을 간파하고 헨리 경을 미끼로 사용하여 마견을 유인했습니다. 마견은 헨리를 공격하려다 홈즈의 총에 맞아 죽었고 모든 계획이 실패하자 스테플턴은 도주하려다 결국 황야의 늪에 빠져 비참하게 최후를 맞았습니다. 이로써 셜록 홈즈는 바스커빌 가문의 저주를 과학적인 수단으로 해결했고 헨리 경은 저주로부터 벗어나 무사히 저택을 상속받게 되었답니다.